안녕하세요. 꿈나라티비의 꿈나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브롤스타즈를 한번 해볼 건데 정말 오랜만에 브롤스타즈 갖고 왔죠. 어, 제가 그동안 브롤스타즈를 많이 잊고 있었어요. 어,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 오늘 한번 브롤스타즈를 다시 해볼까 합니다. 자, 그럼 브롤스타즈 일단 캐릭터부터 바꿀 거예요. 자, 오늘은 솔로 showdown 솔로에서 여러분들 어, 할 거고요. 여러분들이랑 같이 할 거고요. 오늘 크로우로 한번 showdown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판부터 일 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앞에 선인장. 얘 지금 나갔죠? 좋습니다. 처음부터 파워큐브 공짜로 먹어주고, 저기 레온 한 명인데 여기 전설 다 모였네. 마법사 발리도 있어요. 저희 친구 지금 성질이 급한 친구예요. 욕심쟁이네. 자기 혼자 파워큐브 다 먹으려고 하고. 이거 브롤스타즈 즐기려면 아십니다. 또 원거리 애들 좀 깐족거려요. 애들 바로 사살해줘야 됩니다. 어디다 쏘니? 죽어라. 어! 아, 트로피 뺏겼다. 괜찮습니다. 제가 처음에는 더 잘할 수 없지. 네, 맞습니다. 네, 한 번 더 해보도록 하죠. 어, 또 똑같은 모양으로 시작이 됐어요. 저기 스파이크까지 똑같게, 똑같게 매칭이 잡혔어요. 저 스파이크가 계속 깐족거려요. 짜식, 짜식, 짜식이. 그 저한테는 한 주먹거리입니다. 그냥 바람 불어주는 거지. 그러면은 아프단 말이죠. 어, 저기 데릴이랑 엘프리모랑, 어, 데릴 두 명이네? 저 친구, 저 벚꽃 스파이크 친구가, 오, 터트리는 걸로 나를 공격해 보시겠다. 써버리, 아! 괜찮습니다. 이번엔 솔로 말고 제가 듀오를 해서 완벽하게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리코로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코 알고 보면 강력합니다. 강력해요. 네. 오, 좋습니다. 레온 친구와 매칭이 잡혔는데 엠즈가 한 마리, 한 명 있는데, 어, 저 약간 위협적입니다. 햄도 있어요. 이거 궁 채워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지? 오, 진도 있어요. 아, 햄한테 죽었네. 아, 한 개도 못 모았다. 자, 카멜레온님이 부활할 때까지 여기서 버텨주고, 둘 다 궁극기가 있어요. 여긴 아무도 없고, 어, 저기 팸이랑 엠즈인가? 아, 네, 팸이랑 엠즈랑 한 팀이었네. 카멜레온님, 카멜레온님이 궁을 썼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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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수마바리. 오케이, 좋습니다. 저는 카멜레온님이 몸빵을 해주셨기 때문에 여기 숨어 있어야 되나? 으아! 아, 카멜레온님 죄송합니다. 이번엔 진짜 일 등 노려보겠습니다. 아, 일, 일 등 한 번도 못하고 끝나나 혹시? 어, 이번엔 칼림이랑 외챙이 잡혔어요. 빨리 빠르게. 아, 렉. 오케이, 빠르게 해가지고. 아, 레드 와이파이 뭐야 이거. 좋습니다. 어, 브룩 친구가 한 주먹거리도 안 되면서 계속 까불어요. 데미지 빨리 사라졌게 됐고요. 어, 브록이 두 명 있어요. 브록이 요즘 센가본가? 센가본가가 또 무슨 소리인지 저는 모릅니다. 브록의 공격 스무스하게 다 피해주고 탄창 빼주고 뚜까 뚜까. 아, 궁 쓰기도 전에 제가 바로 죽여버렸습니다. 제가 여기서 이 전투에 끼어든다면 저기 로봇, 저기 로봇이란다. 스파이크가 한 명 있고, 이렇게 제 정통으로 한 대 맞았어. 여기 숨어있다가 한번 어부지 리더를 보겠습니다. 못 죽고 죽여 죽이고, 제가 또 무빙의 신입니다. 제가 또. 오, 오. 음. 무빙의 신입니다. 자, 제가 무빙의 신입니다. 제가 무빙의 신이라고요! 어, 칼님이 좀 버텨줘야 되는데. 저 크로우가 계속 까붙네. 실제로 근접전에서 붙으면 빠따가 이깁니다. 피비를 너프하라. 버프인지 너프인지. 오! 저 파워키를 먹고 싶지만 시간이, 그럴 시간이 없습니다. 아! 이 등. 트로피 추가되겠죠? 괜찮습니다. 트로피 추가된 걸로 만족합니다. 스타 토큰 받아줍니다. 아, 여러분, 이렇게 오늘 브롤스타즈 한번 즐겨봤는데 어땠나요? 너무 많이 진 것 같아서 좀 아쉽지만 그래도 전 다음 기회에 또 어, 브롤스타즈 또 즐기면서, 아, 엠즈 갖고 싶다. 자, 브롤스타즈 또 즐기면서 다음에 여러분들과 함께 기쁜 모습으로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안녕.